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교구 김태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4장입니다. 20절에서 22절 본문을 가지고 그리스도인 구원의 기념비를 세우라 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20절에서 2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이끄는 대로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서 기념비 두 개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는 요단강 한 복판에 세운 기념비이고요. 또 하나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가나안 동편 지역에 길갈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요단강으로부터 가져온 돌 12개를 가지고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이것을 길갈의 기념비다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것은 훗날 이제 요단강을 건넌 기적을 직접 체험해 보지 못한 그 후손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세운 기념비였습니다. 요단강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 죽음의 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건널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으로 인하여서 그 죽음을 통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단강에서 가져온 그 12돌로 세워진 이 기념비가 바로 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12돌로 세워진 길갈의 기념비를 바라보면서 나는 이미 죽은 자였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산 자이구나. 이것을 항상 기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해야 했던 것이죠. 때문에 그 이후의 삶이 이스라엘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게 되고, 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낼 수 없고, 또 세상의 힘으로만 살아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했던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믿음이 그 기념비를 통하여서 그들 심령 가운데 새겨진 것이죠.
십자가가 정확히 이 12돌로 세워진 기념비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언약궤 때문에 요단강을, 그 죽음의 요단강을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그 사망 그리고 죽음의 그 요단강을 빠져나올 수 있게 되었죠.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는 과거에 죄된 옛사람이 죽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자기의 죽음을 알고 또 예수님의 생명을 알게 되는 사람입니다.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믿음이기도 하고요. 또 중요한 것은 생명을 살리는 믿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오늘 온라인 전도 출정식을 하면서 전도에 더 집중하는 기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이 기간을 갖기 전에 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먼저 우리 가슴에 이 구원의 기념비를 더욱 견고하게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십자가이죠. 우리가 우리 가슴에 새겨진, 이미 세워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 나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었던 말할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이 십자가로 구원받았구나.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것을 먼저 기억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나는 이후로는 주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생명으로 다시 살게 되었으니 예수님의 그 생명을 입은 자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구나. 덤으로 주어진 인생을 주 예수님과 함께 기쁨과 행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구나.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이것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이 왜 세워주셨다고 생각하시나요? 후손들에게 알려주라고 이 십자가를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세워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또 다음 세대에게 그 구원의 십자가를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이 구원의 십자가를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전도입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온라인상으로라도 전도할 수 있도록 여러 영상물과 홍보물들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전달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아직 십자가가 견고하게 세워지지 않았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세워진 그 구원의 기념비를 여러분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것이 흔들흔들 거리거나 아직 세워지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 구원의 십자가, 그 구원의 기념비를 여러분 다시 한번 견고히 세우시기를, 또 주님께서 그렇게 다시 한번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십자가를 전하시는 복된 삶을 여러분 평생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가지고 속회원들과 함께 또 전도 부장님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십자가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과거에 옛 죄된 사람이 죽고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셨는지, 그리고 그 삶을 지금 누리고 계시는지 한번 나누어 보시고요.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내 마음에 세워진 구원의 기념비, 그 십자가를 꼭 전해주어야 할 대상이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자녀들일까? 가족 중에 있을까? 아니면 가까운 친척 중에? 아니면 사랑하는 친구들 중에 있을까? 한번 기도 가운데 분별해 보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름이 있으면 여러분 기록해 보시고 또 기도짝과 함께 기도 제목도 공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은혜롭고 깊은 나눔 속회 안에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